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최대의 문제는 뭘까요? 음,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고 사탄이 그렇게 우리를 유혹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된다 그러니까 <laughs> 얼른 그걸 따먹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음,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사 절을 보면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이 되리라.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 계명성이 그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사탄이, 루시퍼가, 그러니까 천사든 사람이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가장 큰 원인은 교만이라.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 내가 다 할 수 있다. 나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과는 멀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위치로 올라가고 싶어요. 세상의 많은 종교들, 저는 오늘도 말하겠지만 다른 종교를 비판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교들의 핵심이 뭐냐면 선행을 쌓고 공로를 쌓아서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스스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뭐냐면 거기서부터 떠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뭐예요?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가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구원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왜 중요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 속에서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무슨 행위로냐? 오직 믿음으로, 믿음의 방법으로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 공로가 없이 하나님의 사랑에 의존해야만, 의뢰해야만. 믿음의 다른 말입니다. 뭐라고요? 의존한다, 의뢰한다. 제가 우리가 광야 얘기 자주 하잖아요. 예. 저도 광야의 삶을 겪어봤고 여러분들도 광야의 삶을 겪어봤어요. 그죠? 광야의 삶을 겪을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에요. 거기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만, 만나를 아무리 많이 갖고 들어와도 다음 날이면 없어져.
다음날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다음날 하나님이 불기둥을 주시지 않으면, 구름기둥을 주시지 않으면, 광야 홍해를 갈라주지 않으시면 죽을 수밖에 없는 곳이 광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필요한 건 하나님을 의뢰하는 거예요. 그 사십 년 동안 왜 그 사람들이 일 년 이내에 갈 수 있는 그곳을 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거기서 방황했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손잡는 훈련을 한 겁니다. 광야는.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진 광야, 거기는 뭘 발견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훈련을 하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거죠. 제가 파주에서 십몇 년 있었다고 그랬는데 거기서 저를 아주 오지게 때리신 이유는, 오지게 광야를 경험하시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손잡는 훈련. 예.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고백하게 만드시는 과정이었다고 제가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쌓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무슨 뭐 대단한 뭘 만드는 게 아니고 결국엔 하나님의 손 붙잡게 하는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간들이 광야라고 느껴지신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이것을 선물이라고 표현했어요. 우리는 참 독선적인 구원론을 갖고 있어요. 그죠? 예. 우리만 구원이래. 그러니까 타종교나 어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되게 미워해요. 그래서 뭐만 떴다 하니 개독놈들아 이렇게 막 뜨죠. 네. 아우 무슨 뭐 우리가 조금만 뭐 잘못하거나 아니요 큰 잘못을 할 수도 있지. 목사님들이 이상한 짓 하거나 또 이렇게 정치하시거나 이런 모습 보면 댓글들이 막 와 무시무시합니다. 근데 사실 거기에는 우리의 독선적인 그 구원론 때문일 수도 있어요. 자, 우리의 구원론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가서 우리의 구원론을 하기 위해서 다른 종교들을 욕해야 되나요? 옛날에 그랬잖아요. 어떤 분이, 그분 목사님이셨대. 목사님 하다가 쉬시는 분인데 법당에 올라가지고 법당 다 때려부수고 거기다 소변 보시고 뭐 이러고 내려오시는 일, 아니면은 그 옛날에 학교에 단군 신상 세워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전부 목을 잘랐어. 그 단군 목을. 그런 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고 나는 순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만 자꾸 보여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법당 가서 부시고 소변 보고 단군목 자르고 이런 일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도 역시 제가 목사님들이 정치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는 맞는 말을 하시는데도 자꾸 정죄하는 말을 하셔. 자꾸 누구는 이래서 잘못했고 누구는 이래서 막 때려부숴 내려놔야 되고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되고 이런 말들을 목사님들이 하시니까 네, 안 맞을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대통령이 맞다 틀리다 얘기하 이런 말 하면 또 뭐라고 또 올라올 것 같아서 말을 한. 자, 어쨌든 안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보여줘야 하는 건 안 맞을 수는 안 맞다, 넌 안 맞으니까 내려와라, 이게 아니거든요. 뭐 해야 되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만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아멘.
바울은 자랑할 게 너무 많았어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로마 시민권까지 가졌고 왕이 나왔던 베냐민 지파고 그리고 가말리엘의 제자고 엄청난 열심을 가졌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빌립보서 삼 장에. 근데 그걸 다 뭘로 여긴다 그랬어요? 그렇죠. 똥으로 여긴다. 참, 야, 우리 같으면 정말 대단할 거예요. 저 우리식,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뭐냐면 서울대학교를 나와서 하버드 대학으로 유학을 가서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돌아와서 음, 그리고 우리 집이 무슨 왕가야. 이렇게 이씨 왕조 후손이고 막 이런 이런 그리고 우리 집이 무슨 대기업 대기업 그 총수 아들이고 뭐 이렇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자랑거리예요. 막 그냥 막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막 셀럽들 놀이하면서 막 그냥 와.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똥처럼 여겨졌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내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아멘.
나를 구원하신 내 하나님, 내 예수님, 난 오직 십자가밖에 자랑할 게 없다. 제가 가끔 목사님들 사회에 가면 저는 타신학을 나와서 감리교에서 대학원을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몰라. 가끔은 그게 아, 저한테 약점이 아닌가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무도 모르니까 누구 뭐 누구는 누구 아니야, 그럼 누구는 끌어주고 당겨주고 한다는데 뭐 이런다는데 저는 아무도 몰라. 한때는 그게 제가 미처 깨닫지 못했을 때 그게 참 후회스럽더라고. 아니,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감리교 신학대학 가가지고 감리교 쪽으로 나왔으면 많은 사람들을 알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게 있었을 텐데. 그 육두품이란 말이 있어요. 뭐냐면 목사님 아들이 아닌 장로님 아들들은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육두품이, 이 말, 모든 말들이 이게 인간의 말이에요. 목사님들 사회에서도 이런 말이 돈다는 게 너무너무 슬퍼요. 지금은 슬프지만 한때는 그게 후회됐다고요. 근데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복음을 대하고 내 안에 복음이 심어지기 시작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오히려 그게 감사하더라고. 아무도 모르는 게 감사해요. 땡겨줄 사람 없고 밀어줄 사람 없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의뢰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제 수없이 돌아서 이 김천에 온 지 이제 한 달 좀 넘었잖아요.
이렇게 작은 교회 목사가 된 것도 감사해. 그러니까 밤에 울면서 기도할 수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 많은 걸 잃었어. 그러면 너무너무 바쁘고 하는 일 많고 그러니까 하나님이랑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작은 교회에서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이 지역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울 수 있게 해주신 것은 분명히 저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랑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밖에 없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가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후로 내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서 내 안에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죠. 카톨릭 그 구교, 그러니까 카톨릭 천주교와 우리와 다른 근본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육촌 동생 두 명이 신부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연락은 안 해요. 네, 연락 끊은 지 오래됐는데 신부 두 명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대화. 대화하다 보면 자신들도 알아. 뭐냐면 우리 천주교의 교리가 약간 잘못된 거. 믿음으로 구원이 아니라 거기는 믿음 반 선행 반이야. 믿음으로도 구원 받는다고 얘기하는데 믿음으로만이 아니라 선행도 필요하다. 그래서 선행 노트가 있어요. 구원받기 위한 노트 이렇게 글을, 내가 오늘은 뭐 했다, 가령 오늘은 내가 어, 이웃에게 뭘 나눠줬다, 뭐 했다, 뭐 그는 노숙자에게 옷을 입혀줬다, 이런 거 다 적는 거예요. 뭐 길 잃은 아이 길을 찾아줬다, 뭐 이런 거 다 적는 거죠. <laughs> 근데 우리 기독교는 달라. 우리 기독교는 못돼도 구원받아요. 이제 이런 말하면 또 이제 개독놈들아 이렇게 나온다고요. 못돼도 구원받아요. 맞아요. 우리 기독교는 못돼도 구원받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못돼도 구원받는데 구원받은 사람은 못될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멘.
자, 못돼도 구원받아. 못된 상태에서 구원받아요. 근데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에 영접하고 그럼 제일 처음에는 회개의 역사가 터지고 자신이 지었던 모든 죄들에 대한 회개와 눈물겨운 고통의 그 참회의 회개가 터져나오면서 성령이 나를 인도하셔.
아멘.
못된 사람은 사람도 구원받지만 구원받아서 못될 수는 없어요.
아멘.
다 종교들은 자기가 착해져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지만 기독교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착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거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 믿고 삼십 년이 됐는데 여전히 못됐어. 예수님 믿고 사십 년이 됐는데 여전히 이기적이고 거지같이 살아. 맨날 더러운 짓 하고 편법, 불법, 막 그냥 온갖 여러 가지 성적인 것 뭐 이런 죄들을 막 짓고 있어. 그럼에도 양심에 거리끼고 나는 구원받았어 하는 사람들은 내가 항상 얘기해요. 자기 구원을 의심해봐라. 구원 안 받았을 수도 있어.
복음이 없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 자기 위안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못돼도 구원받을 수 있지만 예수님 믿고 나서 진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못돼질 수가 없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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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기독교가 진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짧은 간증을 해도 저도 굉장히 성격이 모나고 못되고 다혈질이고, 제가 네 살 때부터 걸었어요. 네. 다들 네 살 때부터 걷잖아요. 네 살 때부터 걸으세요? <laughs> 보통 돌지나면 걷거든요. 저는 세 돌이 지나서 걸었어. 왜 그러냐면 태어났는데 이 황달이 왔어. 피가 썩어가는, 피가 죽어가는 거예요. 얘는 뭐 한 달을 못 산다 그랬대요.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몸의 피를 전부 빼내서 다른 사람 피를 넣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피를, 제가 원래 갖고 있던 피는 다 빼고 다른 사람 피를 다 넣었어요. 아기니까 가능한 거죠. 이게, 이게 만약에 어른 같았으면 불가능했을 텐데 갓난 아기니까 다 빼내고 샀어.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의 피가 내 안에서 지금도 그러니까 나는 처음서부터 다른 사람 피로 된 거예요. 다른 사람 피가 흘렀으니 이게 적응하는 과정이 얼마나 오래 걸렸겠어요. 그죠? 우리 어머니가 그러셨대요. 아휴, 이게 사람 노릇을 할래나. 여섯 살 때까지 비틀비틀 거리고 가요. 제가 생각나요, 아직도. 초등학교 입학식 날 제가 앞으로 나란히를 하는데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제가 기억나요. 초등학교 때. 이게 이렇게 안 맞아. 어, 이렇게 왜 이렇게 어지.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그때는 이렇게 사랑이 없, 지금도 사랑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만난 선생님 중에 제가 너무 못마땅한 거야. 너무 못하니까. 그래서 재권아, 너도 손가락 열 개, 쟤도 손가락 열 개인데 넌 왜 이 모양이니? 내가 그랬던 게 기억나. 정말 정말 적응 못하고, 그러다 보니 열등감에 빠지고, 그래서 몸이 정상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격이 모나져가지고 맨날 친구들하고 싸우고 막 다혈질이 되더라고요. 전 다혈질인 분들한테 제가 충고 하나 드립니다. 예. 나는 원래부터 이래. 아니에요. 다 배워서 그런 거예요. 원래부터 그런 사람 없어요. 있잖아요. 분노 조절 장애? 야, 웃기는 거예요. 자기보다 약한 사람 만나면 화가 막 나죠. 근데요, 그 뭐, 뭐 강호동이나 뭐 이런 깡패 같은 사람 앞에 가면 굉장히 화 안 납니다. 정말 순진해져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다혈질인 분들 거짓말 하지 마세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다스릴 수 있어. 화를 다스릴 수 있는데 못한다고 해 자꾸. 왜 힘세고 높은 사람한테 가면은 쭉쭉 그러더니 자기보다 못한 사람한테도 화내고 막 폭력적이 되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다 다스릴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성격이 못 됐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가 터지고, 그래도 그런 과정에서 또한 계속 맞는 과정이 필요했죠. 그러고 났더니 지금요, 저는요, 화가 잘 안 나. 옛날에 제가 처음 전도사 갔을 때 요 마이, 넥, 넥타이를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매는 게 유행이었어요. 조그맣게 매면 중, 중학생애가 와서는 어, 전도사님 좀 얍삽해요. 근데 확, 확 나는 이놈의 새끼 확 머리끄댕이 확 흔들 이래 이런 마음이 생기는데, 제가 홍천에 있을 때 청년들이 저를 갖고 놀리는데 뭐, 뭐, 뭐 늑다리다 무슨 뭐, 너 뭐, 뭐지? 틀, 틀딱 목사님, 틀딱이 무슨 뜻인지 요즘 유행하는 말인데 틀디 딱딱이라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욕할 때 젊은이들이 쓰는 말이에요. 그런 말을 저한테 저기 얘기, 뭐 카톡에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그런 얘기를 장난식으로 던져요. 옛날 같으면 어떻게 이놈의 새끼 목사님한테 틀딱이라니 이놈의 새끼 일로 와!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쟤네, 걔네, 그 의도를 알게 돼요. 제가 마음의 눈이 열리고 영의 눈이 열리니까 쟤네들이 나한테 왜 그러는, 쟤네들은 악의가 없어. 나한테 그렇게 대하는 게 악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나를 자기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걔네들 속에 들어가고 속해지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저랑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바꿔주신다는 거죠. 바로 변해야 돼요. 기독교인들이 변해야 돼요. 계속 이기적이면 안 돼. 계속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못돼도 구원받지만 예수님 믿고 못되질 수는 없어요. 이게 진리입니다.
아멘.
그 문을 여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예수밖에 길이 없어요. 예수가 하나님이랑 연결해 주시고 지성소의 휘장을 갈르시고 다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들어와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부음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고요. 우리가 예수님은 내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에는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십니다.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라고 하는 모든 고백이 들어가 있음을 잊지 맙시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두 음성에서 어떤 음성에 순종해야겠습니까? 성령의 음성, 예수의 음성에 순종하셔야겠죠.
아멘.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얘기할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냐? 하나님 필요 없다. 솔직히 고난 가운데 있으면 이런, 이런 음성 많이 듣죠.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 있겠느냐. 제가 짧게 또 간증 하나 하면, 제가 이천팔 년에 아주 정말 인생의 막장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교회를 분양받고 사람들이 안 모이니까 빚을 많이 얻어서 빚을 이억 칠천을 얻어서 들어갔는데 이자를 못 갚으니까 이자가 이자를 쌓고, 그 다음에 막기 위해서 돌려막기로 카드 돌리고 이랬더니 빚이 결국엔 오억이 됐어요. 감당할 수 없는. 교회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고 그 찰나에 아버지 암 걸리셔서 돌아가, 돌아가시는 과정을 이천팔 년 한 해 동안 일월서부터 십이월까지 와, 그러고 어머니가 이제 우리 집으로 들어오셨는데 그 사이에 고부 갈등이, 와, 지금 생각하기도 싫어. 하여튼 난 어머니와 지금은 정말 하나님이 많이 그렇게 좋은, 좋은 어머니 며느리가 됐어. 정말 하나님이 만들어주시지 않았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모든 과정, 과정 생략. 어쨌든 그때, 그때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이 날라온 게 뭐냐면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룰 수 있느냐 이거였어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한꺼번에 모든 게 확 닥쳐오니까. 그래서 심지어 자살하려고 그랬다니까요. 제가 고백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더라. 그러나 하나님은 죽지 않으셨더라. 밤에 자살하려고 마지막에 내가 진짜 하나님한테 따지고 나 죽지 하고선 자살하러 가지고 하나님께 맡기던 나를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겪었다니까요. 지금 생각해도 눈물 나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사실 복음밖에 없어요. 사람 많아지는 거 중요하잖아요. 여기 사람 많아지면 좋죠. 사람 많아지면 좋아. 그러나 사람 많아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저는 우리 창대한 교회가 정말 복음적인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지역에 예수만이 구원이심을 선포하고 물질과 어떤 그런 명예와 어떤 거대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추구하는 기독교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들이 이 땅을 정복하게 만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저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전도를 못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답답한데 막 나가고 싶은 거예요. 막 나가서 그걸 말, 말해주고 알리고 싶은데 지금 그랬다면 큰일 나니까 지금 이제 <laughs> 움츠리고 있는 거예요. 움츠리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율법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와서 하시는 모든 일, 특히 안식일날 병자 고치고 이런, 이런 모든 일들을 되게 고가화했단 말이에요. 율법을 어긴다고 생각한 거야. 율법을 어긴 건 아니죠. 사실은 자기들의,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장로들의 유전을 어긴 거지. 잠깐만 얘기하면 안식일날 병 고치면 안 돼. 일이니까 안 돼요. 그런데 제가 전에도 얘기했죠. 수요일날 말씀드렸지만 이 또랑에 떨어진 어떤 떨어진 양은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병자는 내일 고쳐도 상관은 없지만 저 양은 지금 안 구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사람은 고치든 안 고치든 내 재산상 유익과 별로 차이가 없지만 저 양은 죽어버리면 재산이 깎여. 이거 굉장히 하나님 쪽에서 볼 때는 정말 기분 나쁜 일입니다. 안식일을 잘 지켜라 그랬더니 자신들 재산 손해보는 건 볼 수 없고 사람 죽는 거는 내버려둬도 된다?
그런 걸 보니까 예수님이 가서 그걸 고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일들 하나하나가 유대인들은 율법을 어긴다고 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율법을 잘 지키는 건 법의 조항을 잘 지키는 게 아니고 율법의 마음을 잘 지키는 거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통법규가 있어요. 신호를 잘 지키는데 왜 잘 지키나 봤더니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잘 지켜. 우리도 그러잖아요. 여러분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 열심히 쌩쌩 달리다가 몇 킬로 앞 뭐, 뭐 있습니다. 그때부터 속도 줄이잖아요. 예, 부끄럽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합니다. 근데 정말 그 법의 정신을 잘 지키는 사람은 카메라가 있던 없던 잘 지켜요.
아멘.
근데 율법의 조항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카메라가 있을 때만 잘 지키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복음이 들어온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킬 수밖에 없는 게 율법의 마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는 거거든요. 율법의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 말씀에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하는 그걸 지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교회를 데리고 나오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그 영혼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교회에 나오고 안 나오고 그건 이 차 문제야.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전하는 거죠.
아멘.
제가 또 이 얘기 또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전하는 사람들을 제가 몇 번 봤어요. 그게 뭐냐면 옛날에 서울에 가면 지하철에 보면 지하철에 들어와서 전도하시는, 저는 그분들의 열정 정말 존중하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정말 영혼을 사랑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하려고 하니까 하는 건지 가끔 제가 의심될 때가 있었어요. 어떤 때냐면 이제 이렇게 딱 이렇게 정장을 입으시고 전도를 하시더라고. 이렇게 하얀 장갑을 끼시고 예수 전당 패신적 여자분이 이렇게 하시는데 어떤 분이 좀 짜증을 냈어. 막, 아, 이런 것 좀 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근데 이년아! 이러면서 거기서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러. 내가 신학생 때 그걸 봤는데 그게 삼십 년 전 얘기죠. 와, 정말 어떻게 내가 거기 기독교인인 게 너무 창피해. 내가 거기서. 자, 복음 전하는데 이게 뭐 영혼을 사랑했기 때문에 전했다면 그렇게 대관해도 자매님, 그래도 하나님은 자매님을 사랑하십니다 하고 지나갔어야지. 거기다 <laughs> 이년아 지옥에다 떨어져라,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식으로 전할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을 어기려고 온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라고 오신 거예요.
아멘.
율법의 완성이 그 안에 있다. 율법이 왜 완성되냐면 우리의 영이, 우리의 내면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그 안에 내 안에 담겨있는, 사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내 죄의 처절함을 깨닫는 순간 연이어서 오는 건 뭐냐면 구원의 기쁨과 감사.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그 감사와 감격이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그 행동으로 연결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시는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며 감사하며 위로하며 감싸주며 세워주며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율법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나는 뭘 자랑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네. 저는 가끔 거울 보면 착각합니다. 내가 잘생긴 줄. 죄송합니다. <laughs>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잘생, 그래, 얼굴 잘생, 네, 못생겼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건 제가 판단하는 거랑 다를 수도 있죠. 자, 그래요. 얼굴 잘생긴 거, 예쁜 거, 아니면 내가 가진 금은보화, 뭐 이런 거, 아니면 내 배경, 그런 거 자랑할까요? 참 감사하게도 저는 그런 걸 다 없애버리셨어요. 그러고 내 자랑거리는 하나밖에 없어. 내 자랑거리는 오직 예수십니다.
아멘.
바울은 그 많은 수많은 자랑할 거리가 있었음에도 그거 다 똥처럼 여기고 다 버려버렸어요. 오히려 그것이 자신의 걸림돌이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됐어요. 다 지워버렸어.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내가 노숙자들에게 가면 노숙자들처럼 되고, 헬라인에게 가면 헬라인처럼 되고, 유대인들에게 가면 유대인처럼 되고, 그들처럼 되어서 공감하고 사랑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부디 우리의 자랑은 예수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